전남 신안군 도초도. 망망대해로 둘러싸인 이 작은 섬에서 초중고등학교를 모두 나온 학생으로는 최초로 서울대에 합격한 주인공. 바로 섬소녀 문가영 양이다.
여기가 제가 어린 시절부터 쭉 자란 도초인데요. 보시면 여기 식당, <laughs> 슈퍼, 거의 식당밖에 없고요. 뭐 문구점이나 서점이나 아니면 뭐 독서실, 학원 그런 건 하나도 없어요.
사교육도 한 번 받지 않고 서울대 합격한 가영 양. 모든 것이 열악한 섬에서 할 수 있다는 것을 몸소 보여준 가영 양은 후배들이 가장 닮고 싶은 선배이기도 하다.
선생님들 다 가영 누나밖에 안 해요. 뭐 공부 얘기 나오면 다 가영 누나. 뭐 대학에 가면 다 가영 누나. 아, 대단해요 그냥.
조그만 섬에서 서울대 간 선배잖아요. 학교 전설?
도초고등학교에서 가영 양은 전교 1등을 놓친 적이 없었다. 하지만 전국의 친구들과 경쟁하는 모의고사 성적은 늘 기대 이하였다. 모든 것이 열악한 섬에서 내가 과연 도시의 친구들과 경쟁할 수 있을까? 불안한 마음은 오랫동안 지속됐다.
사실 저도 좀 의구심이 들었던 건 과연 내가 섬에서 공부해도 정말 내가 원하는 좋은 대학에 갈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이 있었어요. 왜냐면 제가 아는 정말 공부를 잘한다고 저희 섬에서는 그렇게 불렸던 언니들도 교대 아닌 다른 학교를 못 가는 걸 보면서 아, 결국 나도 똑같지 않을까? 결국 도초에서 공부하면 그 한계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자신이 처한 환경을 탓하기보다 그 환경을 극복해보기로 마음먹은 가영 양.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었다.
저도 도시 애들하고 견줬을 때 이제 뒤떨어지지 않을 만큼 저를 도와줄 그런 돌파구가 필요했고 그래서 인터넷 강의를 듣기 시작했어요.
혼자서 인터넷 강의를 듣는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다. 가영양 주변에는 인터넷 강의를 어떻게 듣는 것이 효과적이고 좋은 방법인지 조언해주는 사람도 없었다. 도대체 무엇이 문제인 걸까? 가영양은 혼자서 고민에 고민을 거듭했다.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처음엔 잘 몰랐어요. 그냥 당연히 공부가 되는 줄 알았는데 나중에 성적을 보니까 아니더라고요. 강의를 아무리 많이 들어도 성적이 떨어지면 떨어졌지 오른 적이 없었어요. 맨 처음에는. 그래서 아, 내가 강의를 듣는 방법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저 역시 이제 약간 시간 때우기 위해서, 그러니까 불안감을 없애기 위해서 단순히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 걸 목적으로 하고 있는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냥 강의를 그냥 가만히 앉아서 끝까지 듣는 것 자체에 목표를 두고 강의를 듣다 보니까 강의에서 정말 얻어야 할 것을 못 얻는 것 같아서 그때부터 저 어떻게 하면 잘 활용할 수 있을지 더 고민을 하기 시작했죠.
인터넷의 유혹에 넘어간 학생 한둘이 아니다. 그중 한 여학생.
뿌리치기 힘든 인터넷의 유혹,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
인터넷 강의의 가장 강력한 적은 바로 인터넷이에요. 인터넷의 유혹을 꼭 이겨내야만 인터넷 강의를 제대로 활용할 수 있어요. 강의를 들으면서 최대한 선생님 말씀에 집중하기 위해서 필기를 하는 게 좋아요. 필기는 필요한 것만 적는 게 아니라 선생님의 강의를 단 한순간도 놓치지 않겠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해야 돼요.
그런가 하면 자율학습 시간 내내 인터넷 강의를 듣는 데만 열중하는 남학생 발견. 과학 과목이 가장 부족하다며 자율학습 시간 모두 인터넷 강의를 듣는 데 사용하고 있었다. 인터넷 강의를 듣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있을까?
단순히 인터넷 강의를 듣는 것만으로 공부를 다 했다고 생각하면 큰일 나요. 자율학습 시간에 인터넷 강의를 들으면서 단순히 시간을 보낸 건 그건 공부를 제대로 한 게 아니에요. 반드시 자신만의 공부 시간을 따로 마련을 해야만 돼요.
자타공인 인터넷 강의의 달인 문가영양. 인터넷 강의를 200% 활용하는 비법은 무엇일까? 그 첫 번째는 인터넷 강의를 현장 강의처럼 듣는 것. 이 시간이 지나면 들을 수 없다는 생각으로 화면 속의 선생님과 눈을 맞추고 선생님의 말씀을 놓칠세라 수업의 내용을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필기하며 강의에 집중한다.
강의를 들을 때도 중요하지만 오히려 더 중요한 건 강의를 듣고 나서예요. 그러니까 강의를 듣고 나서 바로 자리를 뜨는 게 아니라 강의를 듣고 난 그 바로 그 자리에서 바로 그 내가 정리한 노트를 한번 다시 꼼꼼히 읽어요.
두 번째 방법은 즉각적인 복습. 인터넷 강의를 듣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복습이다. 강의가 끝나면 그 자리에서 정리한 노트를 꼼꼼히 읽었다. 수업에서 강조한 핵심 키워드를 중심으로 요점을 정리하고 놓친 부분이 있거나 좀 더 궁금한 점이 생기면 교과서나 강의 주제를 참고해 다시 한번 정리했다.
강의를 듣고 나서 직후에 복습하는 게 가장 좋은데 시간이 부족해서 그날 복습을 다 못했으면 뭐 주말에 시간을 내서 그 부분을, 해당 부분을 뭐 교과서를 보고 참고서를 보면서 자세하게 복습한다거나. 근데 복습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강의를 듣는 것보다도 오히려 복습하는 데 더 많은 중점을 두고 공부를 했어요.
나 이거 생각해. as가 된다면 생각나는 건 뭐 있어?
가영양은 철저한 복습을 통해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정확히 알 수 있었고 모르는 부분은 반드시 짚고 넘어갔다.
뭐뭐 보다. 그렇지. as는요, 얘네들은요, 외톨이가 비교에 관련돼서는 뭐 쌍이 있어요.
강의를 듣다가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이 생기면 다른 선생님의 강의를 참고하기도 했다.
아직도 기억 안 나? 물어보다와 요구하다.
EBS는 이제 같은 교재여도 강의가 여러 개가 준비돼 있어요. 제가 찾아보니까 올해 같은 경우는 EBS 외국어 영역 수능 특강이 강의가 7개나 개설이 돼 있더라고요. 다른 선생님으로. 네. 이렇게 EBS는 학생들 수준별로 또 취향별로 선택해서 들을 수 있게끔 강의가 많이 준비되어 있어서 내가 한 선생님의 강의를 듣다가 아, 이 부분 이해가 잘 안 된다. 그러면 이제 또 다른 선생님의 같은 교재에 대한 그 강의를 해당 부분만 찾아서 들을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강의를 들으면 자신의 부족한 부분도 해결할 뿐 아니라 그 내용을 완벽하게 이해하는 데도 도움이 됐다.
상처들로 보다.
가영양이 인터넷 강의를 제대로 활용하는 데 걸린 시간은 무려 2년.
전혀 개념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강의를 제대로 수강할 수 있는 것일까? 긴 시행착오를 겪은 끝에 가영양은 그 방법을 찾아냈다. 가영양은 강의 선택에 가장 많은 공을 들였다. 우선 자신의 수준에 딱 맞는 강의를 선택하기 위해 강의 소개부터 강의 목표, 수강 후기까지 꼼꼼하게 읽어봤다. 같은 과 친구와 럭비 연습이 한창인 형석군. 형석군은 동기들 사이에서도 운동을 열심히 하기로 유명하다. 중학교 때 취미로 권투를 시작한 형석군. 형석군은 금세 권투의 매력에 빠져들었고 고등학생이란 어린 나이에 프로 입문이라는 과감한 선택을 했다. 그때는 권투만이 인생의 전부였다. 세계 챔피언을 꿈꾸던 소년 복서. 그가 대학생이 되기까지는 많은 일들이 있었다. 어머니의 바람 덕분인지 프로의 세계는 녹록치 않았고 형석군은 불안해졌다.
근데 또 그때가 고등학교 2학년 한 중반쯤 됐던 시기라서 이제 슬슬 대학 입시 걱정도 해야 됐던 시기였어요. 그때 생각한 게 운동은 나중에라도 할 수 있겠다. 대학 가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 하지만 공부는 그때 시기밖에는 못한다. 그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인터넷 강의는 어떤 강의를 듣느냐보다 어떻게 듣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형석군은 교재를 구입할 때 특징이 하나 있었는데 바로 같은 교재를 세 권씩 사는 것이었다. 이는 복습을 고려한 것으로 권투 선수였던 경험을 살린 발상이었다.
인터넷 강의 교재를 살 때 처음부터 복습을 고려해서 세 권을 샀는데요. 운동을 할 때 한번 운동을 하고 잠깐의 휴식을 갖고 다시 운동을 하고 잠깐의 휴식을 갖고 또 운동을 할 때 근육이 충분히 자극을 받아서 운동이 되는 거거든요. 공부도 운동하고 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반복을 통해서 공부를 해야 공부한 내용들이 완벽하게 내 것으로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반복해서 공부하기 위해서 세 권씩 샀었어요. 시간표는 하루 최소 목표량을 달성할 수 있는 것보다 약간 더 여유롭게 짰는데요. 왜냐하면은 계획이라는 게 그 톱니바퀴가 맞물린 것과 같아서 계획 중 하나가 실패하면은 전체 계획이 무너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을 고려해서 시간표를 짤 때 어느 정도 여유를 두고 짰었어요.
형석군의 인터넷 강의 활용 방법의 특징은 바로 자기주도 학습이다. 강의를 듣기 전에는 먼저 예습을 해야 한다. 오늘 들을 강의의 내용을 처음부터 끝까지 스스로 공부하는 과정이다. 이때 이해가 되지 않거나 틀린 부분 등을 꼼꼼히 체크하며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미리 확인하는 것이 바로 예습의 목적이다.
예습을 마친 후 강의를 듣는데 예습 과정에서 체크했던 부족한 부분을 강의를 통해 보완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예습 후 강의를 듣게 되면 이미 한번 봤던 내용이기 때문에 몰랐던 부분은 좀 더 집중하게 되고 알고 있던 내용은 확실하게 각인시킬 수 있다. 수업을 주도적으로 듣게 되는 것이다. 그리고 이렇게 강의를 들으면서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개념이나 답을 도출하는 사고 과정까지도 꼼꼼하게 기록했다.
강의를 들으면서 내가 틀렸던 문제, 몰랐던 문제들, 몰랐던 개념들 이런 거에 집중해서 듣는 것도 맞지만 맞은 문제도 소홀히 들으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은 설령 내가 맞았더라도 그것과 다른 풀이 방식이 있을 수도 있고 더 효율적인 방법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점 때문에 맞은 문제도 집중해서 열심히 들으려고 했었어요.
강의가 끝나도 형석군의 공부는 끝난 게 아니었다. 다음 단계는 복습. 형석군은 메모지를 활용하여 수업 내용을 복습했는데 수업을 들으면서 필기한 내용 중 핵심 내용들을 골라 다시 메모지에 옮겨 적는 것이다. 이때의 기준은 자신이 모르는 것, 외워야 하는 것들이었다. 그런 후 눈에 잘 띄는 책상 앞에 메모지들을 붙여놓고 외우기로 했다. 이렇게 몇 번씩 반복해서 중요한 내용을 점검하는 것은 한번 배운 것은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겠다는 형석군의 의지가 반영된 것이다. 외울 때는 한 번에 모두 외우려고 하지 않고 오며 가며 지날 때마다 눈으로 익혀 자연스럽게 각인되도록 했다. 그러다 눈을 감고도 내용이 생각날 정도가 되면 완전히 외운 것으로 판단하여 메모지를 떼서 정리했다. 결국 외우지 못한 메모지는 외울 때까지 붙여두었다. 그렇게 다 외운 메모지의 종착지는 바로 노트였다.
처음에는 그냥 메모지에다 적은 걸 책상 앞에다 붙여서 그걸로만 외우려고 했었어요. 그렇게 책상 앞에 붙여놓은 메모지들을 외우고 버리고 외우고 버리고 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이걸 따로 정리를 하면은 반복해서 외우기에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메모지를 노트에다가 따로 정리하기 시작했는데 이게 보기에도 깔끔하고 이미 한번 외웠던 거를 다시 반복해서 외울 수 있다 보니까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형석군이 메모지에 정리하는 내용은 과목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다. 먼저 수리 영역의 경우는 중요한 개념들을 중심으로 정리했다. 문제를 풀 때 키워드가 되는 접근 방법도 반드시 정리해야 하는 내용 중 하나다. 그리고 언어 영역은 선택지의 표현 중 모르는 표현이나 개념어, 문제 접근 방법 등 놓치고 있는 내용이나 외워야 하는 것들은 구분 없이 모두 적었다.
마지막으로 외국어 영역. 어려운 구문이나 어법을 문장 속에서 이해할 수 있도록 문장을 통째로 적었다. 그리고 바로 뒷장에 해당 문장의 핵심 키포인트를 메모지에 정리해 붙여놓았다. 두 명의 후배들도 본격적으로 인터넷 강의를 듣기 시작했다. 먼저 형석군의 조언대로 예습은 필수. 그리고 강의를 들을 때는 여기저기서 헤매지 않고 자신이 고른 선생님의 강의를 듣고 메모지를 활용하여 복습까지 꼼꼼히 마쳤다. 소연양 역시 마찬가지로 강의를 듣기 전에 예습을 하고 강의를 듣기 시작했다. 이때 소연양은 형석군과는 달리 교재 필기를 하지 않고 따로 노트를 마련해 중요 내용을 필기했다. 그러고 나서 노트에 적은 핵심 내용들을 메모지에 다시 정리했다. 메모지를 책상에 붙여 암기하는 것도 잊지 않았는데 이 과정에서 소연양은 예전 자신의 공부 방법이 한계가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제가 예전에는 인강을 들을 때 필기를 이렇게 책에다 직접 했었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형광펜만 치고 그만 했었는데 이번에는 수업을 먼저 듣기 전에 이렇게 제가 먼저 풀어보고 또 수업을 들으면서 선생님의 풀이를 이렇게 적으면서 제 풀이하고 비교를 했고요. 또 수업을 다 듣고 난 후에는 이렇게 포스트잇에 정리를 함으로써 복습을 해봤어요. 예전처럼 필기를 책에만 했을 경우에는 수업 때만 딱 보고 보지를 않았는데 그러다 보면 잊혀지잖아요. 근데 이렇게 선생님 수업을 듣기 전에 먼저 풀어보고 인강을 들으면서 다시 풀어보면서 풀이를 비교하고 복습까지 또 이렇게 포스트잇 정리를 하니까 훨씬 기억에도 더 남고 집중도 훨씬 잘 되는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형석군이 세 권씩 준비했던 교재들을 활용할 시간이다. 바로 반복학습을 통한 복습. 형석군은 3개월의 간격을 두고 이전에 공부한 내용을 반복해서 점검했다.
문제풀이를 반복을 하다 보면, 그러니까 학생들 유형이 두 가지예요. 그냥 단순하게 그 문제만 10번을 계속 풀어보는 거죠. 그런데 한 3번 정도 가면 그 문제가 외워지고 풀이 과정까지 기억이 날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문제를 풀 때 다른 방법에서는 접근할 수 없을까? 이 풀이가 가장 좋은 풀이인가? 이런 고민을 하면서 문제를 다시 반복을 돌렸다면 의미는 다른 거죠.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을 하면서 오히려 반복해 줄 때 훨씬 성적 향상이 크다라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흔히들 성적이 빨리 안 오르다 보면은 좌절을 해요. 좌절을 하고, 아, 나는 머리가 나쁜가 보다, 나는 해도 안 된다, 이런 식으로 포기를 해버리거든요.
그렇지만 저도 성적이 빨리 오르진 않았어요. 희망을 가지고 계속 꾸준히 해야 성적이 오르고.
누구나 들을 수 있는 인터넷 강의로 누구보다 좋은 효과를 거둔 허련의 공부법. 그것은 어떤 것일까? 허련의 공부 계획은 매일 수강하기로 한 과목들을 모두 한 강의 이상씩 듣는 것이었다. 하루에 들어야 할 양이 많은 편이었지만 그래야 한다고 생각했다. 목표한 수업을 다 듣기엔 늘 시간이 턱없이 부족했고 그렇게 하루 이틀 시간이 흐를수록 계획한 공부량은 다음 날로 다음 날로 미뤄져만 갔다.
많은 양을 들이다 보니까 시간도 없고 또 계획했던 것도 엉망이 되고 이제 또 미루게 되고 하다 보니까 그게 또 쌓이고 쌓여서 또 점점 이렇게 악순환이 됐던 것 같아요.
학생들이 강의를 여러 선생님들 강의를 쫓아다니다 보면 처음부터 끝까지 또 다른 선생님 처음부터 끝까지 이런 식으로 쫓아나가다 보면 정말 수험 생활이 어떤 제한된 시간 내에서 우리가 뭔가의 목표를 이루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판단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정확한 커리큘럼을 제시하는 선생님들이 있으니까 그 선생님을 믿고 그 선생님의 커리를 처음부터 기초부터 해서 뭐 심화 과정까지 따라간다면 얼마든지 여러분들의 목표를 충분히 이룰 수 있다고 봅니다.
유명 강의라면 문어발식으로 이것저것 들어왔던 계획에 과감한 수정이 필요했다. 일단 자신의 상황에서 꼭 필요한 강의들만 남기고 과감하게 계획을 줄여나갔다. 그렇게 공부한 후 치른 첫 모의고사. 하지만 결과는 예상 밖이었다. 분명 인강을 통해 본 문제들이라 생각했는데 성적은 참담했다. 그간의 노력이 물거품으로 사라져버리는 느낌이었다.
점수를 딱 봤을 때 너무 실망을 해가지고 채점을 계속 두세 번 더 했거든요. 근데 점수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정말 시험지를 찍고 싶을 심정이었어요, 진짜. 하루에 6, 7개까지 인터넷 강의도 듣고 그렇게 열심히 공부했는데 성적이 이 모양이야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한편으로는 내 공부법이 뭐가 잘못됐나 하는 생각도 했어요.
잠자리에 누워도 잠이 오지 않았다. 눈을 감고 있으면 잊고 싶었던 시험 점수가 아른거려 참을 수가 없었다. 무엇이 문제인지 알아내야만 했다. 지금까지의 공부법을 곱씹으며 또다시 깊은 고민을 시작했다.
인강만 듣고 복습을 안 하니까 성적이 안 오르는 것 같은데 한번 인강 줄여볼까? 아니야, 그랬다간 계획했던 목표량을 채울 수 없을 거야. 차라리 시간 활용을 잘할 수 있도록 계획을 짜보자.
복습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 급선무. 허련히 생각한 것은 실습 시간 중에 생기는 1, 20분의 시간과 쉬는 시간, 그리고 이동 시간 등의 자투리 시간이었다. 그 시간에 복습을 하기로 했다.
짜투리 시간을 하루에 계산을 해보니까 대략 한 서너 시간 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시간을 꼭 활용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졌죠. 근데 그 짜투리 시간에 항상 책을 들고 다녀야겠는데 여러 권의 책을 들고 다닐 수 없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한 권으로 모아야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 단권화 작업을 하기 시작했어요.
새로운 수업을 듣는 대신 그동안 들었던 인강들을 다시 한번 들으며 해당 교재에서 반드시 알아야 할 것들을 꼼꼼히 필기하기 시작했다. 그러고 나면 인강을 들으며 필기한 교재들을 한자리에 모아놓고 단권화 작업을 시작했다. 여러 교재 중 한 권을 선택해 다음날 자투리 시간에 들고 다니며 볼 수 있도록 다른 책의 내용을 정리해 넣는 식이었다.
이 책 이외에 나온 것들을 다른 책 찾아봐서 추가적으로 적는 거고, 또 이 책에 있는 내용뿐만 아니라 이 책에 있는 내용과 비교될 만한 그런 것들도 같이 적어요.
모든 과목에 대해 그동안 들은 인강들을 하나로 정리하는 작업.
예를 들면 순서배열의 문제잖아요. 순서배열의 문제에 있어서 연결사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연결사를 한번 정리를 해보고 싶어서 이런 문제에, 그래서 찾아보니까 연결사에 대한 정리 나와 있는 책을 찾아봐서 여기다 옮겨 적는 거죠.
여러 권의 책을 동시에 보다 보니 그 부분에서 공통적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도 알 수 있었다. 그렇게 단권화를 해나가면서 조금이라도 이해가 안 된 부분이 있다는 생각이 들면 주저없이 해당 부분의 수업을 다시 찾아 들어보면서 몇 번이고 복습도 해나갔다. 그렇게 하루 이틀 인강 복습과 단권화를 계속한 결과 과목별로 10권에 달하던 교재들이 한 권에 정리됐다. 그렇게 단권화한 책은 늘 지니고 다니며 반복해서 공부했다.
단권화된 책들을 한 20번씩 본 것 같아요. 그 책에 있는 내용뿐만 아니라 거기에 대해 관련된 내용까지 보면 다 기억이 나더라고요.
명석아, 너 설마 지금 강의 한 번만 보고 이해하려고 그러니? 그건 좀 해본 사람들이나 하는 거고, 너는 일단 수학하고 좀 친해지자. 응?
첫 번째 목표는 수학과 친해지기. 이를 위해 우선 강의를 영화처럼 그냥 봤다. 맨땅에서 시작하는 이 공부법을 명석군은 콩나물 공부법이라고 말한다.
저처럼 수학에 흥미가 없고 수학을 멀리하던 친구들은 이렇게 함으로써 나도 모르게 익숙해지고 나도 모르게 실력이 자란다는 거죠. 마치 콩나물처럼요.
걸음마부터 시작하는 마음으로 매일 꾸준히 두 개의 강의를 들었다.
마지막 강의까지 듣고 나면 노트에 교재 전체 소단원명을 옮긴 후 해당 단원에서 기억나는 내용들을 적어보면서 그동안 쌓인 지식을 확인했다. 그리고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한 번 더 강의를 보며 기본기를 다졌다.
이렇게 함으로써 싹이 나는 것 같은 거죠. 본인이 어? 내가 강의를 봤는데 이렇게까지 기억을 하게 되다니, 어? 이렇게 핵심 개념들을 다 알고 있다니, 아, 이제는 나도 다른 사람들처럼 문제라는 걸 풀어볼 수 있겠구나. 아, 이제는 내 머릿속에도 개념이 들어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어느 정도 개념을 알게 됐다면 다시 첫 강의로 돌아가 좀 더 적극적인 자세로 강의를 들었다.
이제 개념 강의 열심히 들었으니까 문제 좀 풀어보자. 이제 네 머리를 쓸 차례야. 근데 너 혹시 이거 다 맞을 생각하는 거 아니지, 명석아? 일단 욕심 버리자. 응?
강의를 듣기 전 예습 차원에서 문제를 푼다. 이때 아는 문제는 꼼꼼히 풀고 모르는 문제는 그냥 넘어갔다.
지금 제 공부법 자체가 다음 강의를 연속해서 봐야 되는데 이 한 문제 때문에 투자를 하게 되면 다음 강의를 못 봐요. 다음 강의를 못 보면 밀리죠. 그러면은 함수의 극한만 공부하다가 연속함수가 밀리게 된다고요. 그럼 연속함수 공부할 때쯤에 함수의 극한은 어차피 또 까먹을 텐데 아무 의미가 없죠, 그럼.
저걸 보았을 때 유리화부터 생각이 드는 건 그게 기계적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러면 안 된다는 거야. 항상 기본은 원리가 있고 가야 되는 거야. 지금 이 자리에서도 이 문제 풀어보라 그러면 딱 주자마자 유리화 딱 하고 있는 학생 있어. 왜 유리화를 하는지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고.
강의가 끝나면 예습했던 자신의 풀이와 선생님의 풀이를 비교했다. 아예 못 풀었던 문제는 선생님의 풀이를 보며 자신이 풀지 못한 이유를 찾았다.
그러면은 답도 맞고 풀 과정도 나름 의미가 있는데.
답은 맞았지만 선생님과 풀이가 다른 경우에는 무조건 선생님의 풀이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더 효율적이고 이해하기 좋은 풀이를 선택했다. 예습 복습 과정을 하며 강의를 다 들었다면 또다시 첫 강의로 돌아가 개념을 확실히 다질 차례다.
뿅! 명석아, 지금까지 공부하느라 고생했어. 이제 너도 일반 학생처럼 정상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게 된 거라고. 근데 주의할 점이 하나 있어. 너는 아직 완벽하지 않아. 그러니까 이번에 공부하면서도 마지막으로 개념에 유의하라 큐!
강의를 듣기 전 그날별 단원의 목차만 적은 후 기억나는 개념들을 순서대로 적어본다. 자신이 개념을 얼마나 이해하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한 작업이다. 개념을 확인하고 나면 강의를 듣기 전에 문제를 풀고 강의를 들으면서 부족한 부분을 보충했다. 이렇게 개념을 다져가며 모든 강의를 듣고 나면 좀 더 심화된 문제를 풀어주는 새로운 강의를 듣기 시작했다. 문제풀이 강의 역시 개념 강의를 들었을 때처럼 모든 문제를 완벽히 이해할 때까지 반복해 들었다. 수리 영역 8등급, 풀 수 있는 문제가 거의 없다는 서예리 양과 해설지를 보지 않고는 문제를 풀 수 없다는 금현민 양이 함께 공부법을 배우기로 했다.
우리 인강을 볼 때 또 예습 당연히 철저히 하고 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상태처럼 현민이는 맨날 답지 보고 그러잖아. 그런 상태처럼 전혀 그렇게 어떤 게 쌓인 게 없는 상태에서는 그런 식으로 인강을 봐봤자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거야.
인강을 볼 때 두 번, 세 번 반복하고 필기하지도 말고 한 번도 멈추지 말고 보라고 했을 때 솔직히 깜짝 놀랐어요. 저는 필기를 할 때 멈추고 필기를 하고 그 다음에 보기 시작하거든요.
힘들 것 같아요.
예리 양은 고민 끝에 앞으로 4일간 지수의 확장 단원을 완전 정복하기로 했다. 학기 초에 배웠지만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아 포기했던 단원이다.
자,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이 이거 하나는 확실하게
그래서일까? 아무것도 하지 않고 듣기만 하는데도 생각만큼 쉽지 않다.
16이 되는 거다. 즉
얼마 못 가 졸음이 쏟아진다.
16이다. 이렇게 정리해 줄 수 있겠다는 거죠.
그렇게 첫 번째 강의가 끝났다. 학교에서 강의를 보고 집에 돌아온 예리양. 소단원명을 써두고 기억나는 내용을 적어보는데 졸았던 탓인지 기억이 잘 나지 않는다.
뭐가 있지? 전에 듣던 <clears throat> 그거 인강 본 거 제가 생각나는 거 다 쓰고 있어요.
적어보니까 어때요?
저 정말 바보 같은데요.
왜요?
공식은 다 생각이 나는데 뭘 자세히 들었는지는 아직 기억이 잘 안 나요.
가능하면 모든 내용을 흐름을 이해하기 위해서 다 들어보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학생들이 강의를 듣다 보면 수학 문제 같은 경우에 아, 이렇게 하면 풀리는구나 하고 자기가 꼭 아는 것 같다는 착각에 빠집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다시 한번 반드시 복습을 해보는 것. 인강을 들으면서 다른 <laughs> 짓이라고 제가 표현했는데 뭐 음악을 듣고 싶다든지 다른 인터넷 서핑을 하고 싶다 이런 유혹에 빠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자기의 각오, 이거부터 먼저 해놓고 나서 시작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현민 양은 등차 수열 단원을 선택했다. 첫 단계는 필기나 문제풀이를 하지 않아도 되기에 이동 시간이나 식사 시간, 쉬는 시간을 활용해 강의를 들었다.
낭비하는 시간에 짬짬이 인강을 들으니까
야간 자율학습 시간, 다시 한번 강의를 듣는 현민 양. 이번에는 처음 들을 때와 달리 한자리에서 집중해서 강의를 듣는다. 아직은 익숙하지 않아 힘들지만 끝까지 멈추지 않고 강의를 들었다.
처음 보는 거 당연히 어렵잖아요. 근데 두 번째 들을 때는 첫 번째 들었던 게 같이 생각나면서 더 이해가 잘 됐어요. 반복해서 들으니까.
예리 양은 두 번째 단계에 도전했다.
노트에 풀이 과정을 적어가며 문제를 푸는데 강의를 들어서인지 평소 손도 못 댔던 문제들이 생각보다 잘 풀린다.
아무리 해도 안 되는데.
모르는 문제도 있지만 예리양으로서는 장족의 발전이다. 한편 개념 다지기를 시작한 현민양. 강의를 듣기 전 백지노트에 개념을 적어보는데 쓰고 보니 뭔가 허전하다.
뭐가 문제지?
고민하던 현민양. 결국 명석군에게 도움을 청하기로 했다.
공식 위주로만 써서
어,
개념은 잘 모르겠는데 정확하게 어떻게 써야 되는 거예요?
어. 현민이가 강의를 보고 나면은 선생님이 원리 같은 거를 설명해 주시잖아.
네,
그럼 이제 원리를 통해서 도출된 게 공식이잖니?
네.
그러면 이제 공식을 이렇게 써보면서 본인이 강의 들었던 원리를 생각을 해보는 거야.
명석군의 충고대로 공식이 도출되는 원리를 떠올리며 다시 백지노트를 작성하는 현민양. 처음의 노트에 비해 한결 자세한 노트가 완성됐다.
이게 첫째 항과 끝항을 더한 것을 2로 나눈 걸
개념을 한번 정리한 후 강의를 들으니 내용이 좀 더 쏙쏙 들어오는 느낌이다.
외우는 것보다 이런 의미로 외우는 게 여러분들 훨씬 더 도움이 될 것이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제.
좀 전에 했던 실수를 정확히 짚어주는 선생님. 강의를 들으며 현민양은 이론뿐 아니라 수학을 대하는 태도를 배웠다. 이제 예리양도 마무리 단계에 들어섰다. 가장 어렵게 생각했던 지수의 확장 단원. 하지만 개념을 적어나가는 예리양의 표정은 밝기만 하다.
처음엔 정말 쓰지도 못했는데 지금 써보니까 아, 내가 그래도 돌머리는 아니구나. <laughs>